이번 방문한 곳은 자연산 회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주연님이 데리고 오셨네요. 그래서 두 번째 메뉴이지만 자연산 회로 주문합니다. 저는 어떤 종류의 생선들이 있는지 수족관 구경하는데 이쪽은 익숙한 친구들이 있네요. 그런데 다른 수족관에는 쏨뱅이만 있네요. 수족관 바깥쪽에 바구니에 생선들이 담겨 있어 사장님께 물어봤더니 잠시 후 자연산 생선들이 들어와서 기존에 있던 생선들은 모두 건져내었다고 하시는데 잠시 후 만날 친구들이네요. 하하. 다시 매장으로 들어오니 곁들이 찬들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싱싱한 바다 내음을 내어주는 굴이 나오고 생선의 초밥으로 즐길 밥도 내어주시고 고소한 내음이 진동하는 생선구이도 나왔네요. 그런데 마눌님들이 소주를 주문해서 한잔하자고 하시는데 아직 날이 훤한데 그래도 일단은 치얼스. 소주 한잔하고 생선구이 한입하니 촉촉한 식감의 고소함은 어디에도 비길 데가 없네요. 이번에는 꼬들꼬들하면서도 매콤한 홍어무침 한입하고 소라도 있지만 빼어먹기 귀찮아서 패스. 그러고는 이름 모를 생선구이 한입 더합니다. 그러고는 천엽도 주셔서 참기름 듬뿍 찍어서 쫄깃한 식감 즐기는데 나원씨가 소라 알맹이들 일일이 발라주시네요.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맛을 보니 보드라우면서도 쫀득한 식감입니다. 이번에는 향긋한 내음에 싱싱한 굴 후루룩 소리를 내며 맛있게 먹고 있는데 자연산 회가 나왔는데 사장님이 지금 나온 생선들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네요. 필동가리, 쏨뱅이, 놀래미, 그리고 간팽이, 술뱅이 등이라고 하시는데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방금 생선 이름들 가르쳐 주셨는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맛을 보겠습니다. 입에 넣으니 쫀득거림이 좋고 씹을수록 단맛이 나네요. 이번에 다른 생선을 먹으니 이 친구는 서걱거리는 식감입니다. 이곳 비법 소스를 내어주셔서 한 젓가락 하니 단맛과 매콤함 그리고 구수함 공존하는 맛이네요. 그래서 알싸한 마늘 찍어서 먹으니 왠지 익숙한 맛이네요. 그래서 상추에 회 한 점 올리고 마늘이랑 소스 올려서 맛있게 한 쌈하고 이번에는 내어주신 밥 위에 고추냉이 올리고 회로 덮어서 초밥으로 만들어서 간장에 살짝 찍어서 한입 하니 밥 알갱이 식감이랑 회의 탱글한 식감이 열심히 씹게 만드네요. 이번에는 고추냉이만 묻혀서 회 한입 하니 처음에는 매콤하지만 잠시 후 단맛으로 변신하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추냉이 섞은 간장에 찍어서도 맛보고 향긋한 깻잎 위에 묵은지랑 깻잎장아찌랑 함께 싸서도 한입. 그러고는 상추 위에 초밥으로 만든 밥이랑 무생채 올려서 한 쌈하니 어떻게 먹어도 싱싱한 회의 식감은 숨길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오롯이 회의 식감이랑 맛을 즐깁니다. 정말이지 다양한 생선들이 자신만의 특별한 맛을 내어주네요. 열심히 회를 즐기고 있는데 사장님이 튀김을 내어주시네요. 그래서 저는 새우튀김에 바삭거림 먼저 맛보고 부산에서 먹어야 제맛인 고추튀김도 맛있게 먹는데 사장님이 활어차가 와서 새로운 생선들 들어왔다고 해서 수족관에 물고기들 구경하고 돌아오니 이번에는 생선을 구워 오셨는데 처음 보는 비주얼이네요. 사장님이 참다랑어 한 조각을 가져오셔서 이 부위를 해체하면 나오는 특수 부위인데 아무 때나 먹을 수 없고 해체했을 때 오신 손님께만 드린다고 하시네요.
팽창이에요. 이 기름 막이. 붙일 수가 없어요. 배꼽 쪽으로 붙이고
그래서 껍질 부위를 먹어보니 보기에는 돼지 껍질 같았는데 씹을 시간을 주지 않고 그냥 허물어지네요. 이번에는 살코기 부위를 먹으니 고소함의 끝판왕이네요. 여태껏 생선구이 많이 먹어봤지만 정말 이런 맛은 처음이네요. 마무리를 위해서 매운탕 주문해서 나왔는데 한 소끔 더 끓여서 먹으라고 하셔서 매운탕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남은 굴 초장에 찍어서 향긋함을 즐기는데 보글보글 맛난 소리를 내며 매운탕 끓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국물 먼저 한 숟가락 하니 아주 칼칼하면서도 시원한 맛이라 해장으로 그만이네요. 생선 뼈도 건졌는데 자연산이라 사이즈가 작네요. 하지만 고소함은 큰 물고기보다 좋아요. 그리고 앙증맞은 대가리도 건져서 많지 않은 살도 발라먹는데 주연씨가 남은 생선회를 매운탕에 넣었네요. 아이고 아까워라. 천천히 즐기려고 남겼는데 그런데 살짝 샤브처럼 건져서 먹으니 색다른 맛입니다. 밥을 주문했더니 반찬도 추가해 주시네요. 그래서 밥 한입 하고 고소한 맛을 내어주는 나물 한입, 매운탕에 수제비도 있어서 먹으니 쫀득하면서도 매운탕 국물이 스며들어 맛나네요. 이제부터는 밥을 매운탕에 말아서 먹겠습니다. 국물 잘 스며든 찰진 밥 한 숟가락 하고 쫀득한 식감의 수제비도 함께 보태어서 한입. 그러고 생선 살도 올려서 먹으니 배가 불러도 멈출 수가 없네요. 향기 좋은 갓김치의 쌉쌀한 맛보니 바로 밥 위로 올라가게 되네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 어찌 빈 그릇을 못 만들까요? 이 집의 맛팁. 진정한 부산의 맛을 즐겼습니다. 지금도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탱글하면서도 싱싱한 회 맛이 일품이었고 곁들이로 내어주신 음식들도 모두들 맛있게 즐겼네요. 특히나 참다랑어 특수부위 맛은 지금도 잊지 못하네요. 다음에도 꼭 가고 싶은 곳으로 인정합니다.
해동을 하면 이게 팽창이에요. 이 기름 막이.
이상 부산 충무동 자연산회 수제비 매운탕 참다랑어 맛집 금화횟집 방문 후기였습니다.
이거 이제.